안녕하세요 여러분, 김상범 성형외과의 김상범 원장입니다. 오늘은 실리콘 보형물이 과연 부작용이 정말 많은지에 대해서 여러분과 함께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실리콘 보형물을 부작용 때문에 쓰고 싶지 않아요, 이런 식으로 상담을 받는 경우들이 많이 있습니다. 그런데 정말 실리콘 보형물 때문에 부작용이 생기는 걸까요? 우리 몸 안에 들어가는 보형물은 가져야 될 몇 가지 조건이 있습니다. 가장 첫 번째로 충격에 강해야 되고, 두 번째로 시간이 지난다고 해서 보형물이 변해서는 안 됩니다. 세 번째는 우리 몸에 있는 조직과 조직 반응이 생겨서 유착되거나 되도록 그런 걸 피할 수 있는 보형물이 좋고요. 네 번째로 조작이 쉽고 모양을 내가 원하는 대로 쉽게 만들 수 있는 게 좋습니다. 그리고 가장 중요한 조건은 수술받는 분이 원치 않았을 때 쉽게 뺄 수 있어야 돼요. 그래야 재수술이 용이하고 뺐을 때 우리 몸에 손상이 가지 않기 때문이죠. 일반적으로 많이 쓰는 코 보형물로는 실리콘 보형물도 있고, 고어텍스, 뭐 고어실리, 실리텍스, 서지폼, 자가늑연골, 기증늑연골, 자가진피, 이런 여러 가지 보형물들이 있어요. 이런 보형물 중에 제가 이제 미리 얘기한 그런 조건에 가장 부합하는 보형물은 바로 실리콘 보형물입니다. 그 환자분들이 얘기하는 그 부작용이라는 내용은 실리콘 보형물 자체의 문제 때문에 생기는 것이 아니라 수술 테크닉에 따르는 문제인 경우들이 많아요. 실리콘 보형물은 유착이 되지 않기 때문에 쉽게 뺄 수 있어요. 그리고 시간이 지나도 변하지 않고 충격에도 굉장히 강하죠. 이런 실리콘 보형물을 쓸 땐 주의해야 될 사항이 있는데, 보형물을 너무 아래쪽까지 코끝까지 내리면 코끝을 나중에 압박할 수 있기 때문에 요건 피해야 되고요. 보형물을 넣을 때 위치를 가급적이면 깊게 넣어줘야 됩니다. 일반적으로 어, 수술을 했을 때 이렇게 보형물이 티나고 밝은 데서 비쳐 보이고 이런 원인들은 보형물이 실리콘 때문이라서 생기는 문제가 아니라 보형물을 너무 얕게 넣기 때문이에요. 얕게 넣었다는 거는 보형물의 위치가 바로 피부 아래에 들어가서 그런 거죠. 일반적으로 우리가 수술할 때는 보형물을 깊게, 깊게란 말은 코뼈가 있으면 코뼈를 덮는 골막과 코뼈 사이로 깊게 넣어야 돼요. 근데 이 부위에는 혈관들이 많기 때문에 수술 중에 출혈이 많을 수 있어서, 그래서 우리가 수술을 할 때 반드시 개방을 해야 된다는 겁니다. 개방을 하면 코뼈와 코뼈를 덮는 골막 사이를 공간을 확보하고 지혈을 하고 그 부위로 넣을 수 있는데, 비개방으로 수술하는 경우에는 워낙 출혈이 잘 되니까 보형물을 혈관이 없는 피부 아래쪽에다 넣는 경우들이 많아요. 그러면 피가 잘 안 나고 수술이 잘 된 것 같지만 수술 후에는 부기가 빠지면서 기름 바른 것처럼 콧등이 맨들맨들하고 빛을 비춰 보이면 투명하게 윤곽이 젓가락 코처럼 드러나는 코들이 잘 생길 수 있어요. 그래서 우리가 수술을 할 때는 반드시 개방을 해서 깊게 보형물을 위치하면 보형물을 높게 했다고 해서 티가 나거나 윤곽이 드러나거나 비쳐 보이거나 만져지거나 그러지 않습니다. 그리고 보형물은 반드시 시작하는 부분과 끝나는 부분이 실리콘 보형물을 종이장처럼 얇게 해서 만져지거나 티나지 않게 수술해 줘야 됩니다. 그렇게 한다면 아무리 높은 보형물을 써도 수술받은 본인도 만지거나 봐서는 어디서부터 어디까지 보형물이 들어갔는지 전혀 알 수가 없어요. 실리콘 보형물은 좋은 보형물입니다. 대부분의 병원에서 코 성형을 할 때 쓰는 보형물은 실리콘 보형물이죠. 만약 실리콘 보형물에 문제가 있다면 이렇게 대부분의 병원이 실리콘 보형물을 쓸 수는 없는 거예요. 따라서 실리콘 보형물 때문에 수술을 겁내거나 무서워할 필요는 없습니다. 감사합니다.